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백사십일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는요, 우리가 will be able to라고 하는 이런 동사 형태가 있고, 뒤에 보시면은 어, 미스터 엔씨가 contact이라고 하는 또 동사 형태가 있지 않습니까? 두 개의 동사 형태가 있다라는 것은, 그렇죠? 저기 빈칸 자리에 뭐가 들어가면 좋겠다? 그렇죠. 접속사가 들어가면 좋겠다라고 해서 정답은 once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아주 간단한 표현이었습니다. 근데 여, 여러분이 하나 알아두시면 좋은 게 뭐냐면 우리가 어, 그래서 reference라는 게 있어요. Application reference라는 것은 우리나라에는 좀 이런 제도가 없는데 뭐냐면 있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어, 여러분 지원을 할 때 자기다 거기다가 자기 신원 보증이라고 좀 그렇지만 음, 자기 주변 지인들의 전화번호나 아니면 이메일을 연락처를 둡니다. 그러면 거기다가 연락을 해요. 인사 담당자. 그래서 이 사람이 우리 회사에 지원했는데 이 사람 평소에 어떻습니까? 이런 걸 물어보거나 아니면 이 사람 실적이나 이런 걸 물어봅니다. 그래서 그거를 확인시켜 주는 일을 많이 해요. 그런 거를 reference check이라고 합니다. Reference check. 그래서 어, 우리가 그 부분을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뭐 reference check 끝난 다음에 narrow라는 것은 줄여가는 거죠. 그래서 리스트를 줄여갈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정답은 A, once가 됩니다. 일단 뭐뭐 하고 나면 이런 의미를 갖겠죠. 자, 백사십이 번 보면요. 여러분 이거 사실 이거는 어 금방 알 수가 있죠. 앞에 뭐가 있습니까? neither라는 아이가 있죠. neither라는 아이가 있으면 뒤에다는 nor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B가 되죠. 자, 이건 되게 쉬운, 쉬운 표현이죠. 그래서 neither the cost, cost 뭡니까? 비용. 그 다음에 어, and 어, 그 다음에 neither cost nor the content of the shipment. 그래서 배송에 있는 내용물이 are accurately. 그렇죠. 그 무슨 말입니까? 그러면은 둘 다 아니다라는 뜻이에요. 둘 다 아니다. 그래서 어, 정, 그 뭐 또, 어, 그 비용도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내용물도 어, 정확하게 reflected에서는 반영되지, 반영되지 않았다. 어디에? on the invoice, 청구서에. 그래서 청구서에 안에 있는 비용도 틀리고 그 다음에 실제로 들어가 있는 리스트 그 안에 있는 내용물도 다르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B가 되겠습니다. A, nor B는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Nor A, 어, 그 neither A nor B. 그 다음에 either를 쓰면 됩니까? Either를 쓰면 either A or B가 되죠. Both를 쓰면 both A and B를 되고요. 그 부분을 여러분이 꼭 체크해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백사십삼 번 볼게요. 아, 여러분 보세요. has라고 하는 아이가 있고요. 그쵸? 그 뒤에 보면 또 is going to postpone이 나왔어. 그러면 여러분 여기는 지금 제가 아주 좋아하는 유형이죠. 뭡니까? 맨 앞에 밑줄이 있고 뒤에 조동사가 완벽하게 정리가 돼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완벽한 조동사 정리되어 있으면 여기 자리는 무조건 무슨 자리? 그렇죠. 부사절 접속사 자리. 그래서 정답은 C가 되겠습니다. 부사절 접속사 C죠. Except는 뭐뭐를 제외하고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despite는 전치사입니다. 그렇죠? 전치사로서 어, 뭐뭐에도 그 뭐뭐에도 불구하고라는 뜻이고요. 여기는 except the 뭐뭐에도 불구하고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어, already는 이미라고 하는 부사고 이미. 예, 그래서 정답은 여기서는 C, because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어, 미스터 엘씨는 will be arriving late, 늦게 도착할 것이다. 그 다음에 his flight, his flight, 그의 비행기가 late, 지연됐다. 아하, 여러분 앞뒤에 조동사 있으니까 이 자리는 무슨 자리? 그렇죠. 이 자리는 접속사 자리. 그럼 따져봅시다. 핵심이 되는 동사는 뭡니까? 앞에 있는 arriving이죠. arriving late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형식 동사 형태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얘는 뭘 못한다? 얘는 뭘 하면 안 됩니까? 뒤에다가, 그렇죠? 잘 알아두세요. 뒤에 명사절 넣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뒤에 무슨 절이 있어야 되냐? 명사절은 안 되고 형용사절이나 부사절이 있어야 되는데 문제는 뭐가 없어요? 앞에 명사가 없으니까 그 밑줄 자리는 무슨 절은 형용사절은 안 되니까 우리는 넣을 수 있는 것이 부사절밖에 없죠. 그렇죠? 부사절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부사절 접속사 찾아야 되는데 A, B, C 중에서 부사절 접속사는 A, B, C, D가 다 되죠. 그것도 어떻게 해야 돼? 이때는 해석을 해야죠. 어쩔 수 없어요. 이럴 때 해석을 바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그렇죠? 그의 비행기가 늦었기 때문에 걔가 늦게 도착할 것이다 했지. 정답은 그래서 의미상 D가 되겠습니다. 자, 백사십오 번 볼게요. 어, 봐봐요. 어, 미스터 엠씨는 had over, 여기서 over는 이상이에요. 그 백 개 이상의 새로운 이메일을 받았다. 어, 그죠? 어, 미스터 엠씨는 그 다음에 뒤에 보면 very few of them, 그것들 중에 매우 적게가, 아하, 이것도 중요합니다. 여기서 만약에, 그죠? 어, 이제 여러분 나중에 이제 관계대명사 배울 때 할 건데 여기서 이 them이라는 애가 중요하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기 앞에 있는 밑, 여기 앞에 있는 빈칸이 뭐라는 거다? 그렇죠. 접속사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렇죠? 어, 어떻게 알게 되느냐? 알아야 되는 건데, 음, 아, 어떻게든지 알아야 됩니다. 자, 아, 이거 알게 돼 있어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그러니까 일단 A, B, C, D 접속사인데, 어, 문제는 뭐냐면 A, B, C, D가 다 접속사죠. 의미를 따져야겠죠. 그래서 의미를 한번 따져봅시다. 백 개의 이메일이 왔고 very few of them, 그들 중에 아주 조금이 뭐다? urgent, 긴급한 거다. 그래서 but이죠. 백 개나 왔는데 but, 그러나, 그러나 그 중에서 뭐다? 뭐 한 것만 일부 아주 적게 극소수만 뭐 된다? urgent, 긴급한 사안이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정답은 A, but이 되겠습니다. 자, 백사십오 번 했고요. 백사십육 번 볼게요. 어, 여러분 이거 봐봐요. 자, 매니저 스케줄도 있고 콤마가 있어요. 그 다음에 밑줄이 있고 뒤에 또 조동사가 있습니다. 뒤에 조동사 있기 때문에, 그죠? 조동사 있기 때문에 여기는 접속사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럼 무슨 접속사인가 라고 할 때는 앞에 있는 아이를 봤는데, 그러니까 manager scheduled mandatory, mandatory는 필수적인 의무적입니다. 그래서 얘가 매니저가 직원들이 해야 할 모든 의무, 필수의 뭐를, 그죠? 필수의 어, 미팅을, 그죠? 미팅을 뭐 했다? 일정을 잡았다 이런 건데, 그럼 문장이 깔끔하게 끝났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 뭐가 올 수 있어요? 두 가지. 명사절은 못 오고 형용사절이나 부사절이 오는데 A, B, C, D 형태 지금 봤을 때 다 부사절과 관련되죠. besides는요. besides라는 것은 이거는 어, 그 밖에라고 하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어, 게다가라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얘는 안 되고요. 그 다음에 likewise는 이와 같이 또는 똑같이 마찬가지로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정답이 안 돼요. 얘는 참고로 접속사입니다. 아니, 부사입니다. 부사. 그 다음에 although, although는 접속사죠. 그래서 접속사 although밖에 없어서 although가 정답이 됩니다. 왜? 앞뒤에 조동사 있기 때문에. 그래서 finally는 마침내라는 부사고요. 그래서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는 지금 사실 알고 보면 되게 간단하게 쉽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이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또, 또 추가적으로 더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백사십칠 번 볼게요. 그죠? 여기서 여러분 보세요. The exhibition consists of 뭡니까? 뒤에 보면은 paintings and photographs죠. 여러분, 여기서 느낌이 딱 와야 돼. A and B 뭡니까? Both. 끝나죠. 정답은 D가 되겠습니다. 자, 백사십팔 번. 자, 무슨 필름은 screening are free of all attendees. 그 뭐면 무슨 말이냐면 어, 여러분이 free for all이죠. 그래서 여러분 모두에게 공짜입니다. 무료는 자유 입장입니다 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donations are appreciated. 그러면 donation 이거 뭐, 뭡니까? 기부죠. 기부는 감사하게 받겠다라고 해서는 예, D가 아, A가 되지. A but. 자, 이거는 무료로 오시는데 그런데 만약에 뭐 하신다면, 기부하신다면 그것은 우리가 감사한 마음으로 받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A가 되겠습니다. 자, if는 만약에 뭐 뭐 한다면이 됩니다. 어, 그래서 donation이 감사하게 느껴진다면, donation을 감, donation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한다면 어, 말이 안 되죠. As long as는 뭐뭐 하는 한이고요. rather than은 차라리 뭐뭐 하는 뜻이죠. 그래서 다 안 됩니다. 여기는 의미상 그래서 A만 정답이 됩니다. 자, 백사십구 번. 아, 여러분 콤마가 있네요. 그죠? 콤마가 있네요. 앞에 봅니다. 앞에 문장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즉 여기서는 자, modifica, modification은 수정사항이죠. Aircraft wing. 그래서 비행기 날개에 대한 수정사항이 were needed, 필요로 한다 됐고요. 그 다음에 final design approval be delayed. 와, 여러분 앞뒤 상황이 지금 뭡니까? 앞뒤 완벽한 문장, 완벽한 절, 절이 있고요. 그 다음 맨 앞자리 비어 있습니다. 무슨 절? 그렇죠. 거기는 부사절, 접속사를 넣으면 되는데 A, B, C, D 중에서 부사 접속사는 C가 되죠. Since. Since는 여러분 접속사 때 뜻이 두 가지죠. 뭐뭐 이후로 되지만 뭐가 있습니까? 뭐뭐 때문에죠. 뭐뭐 이후로라고 할 때는 제가 뭘 여러분 주의하라 그랬어요? 그렇죠. 뭐뭐 이후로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때는 얘는 반드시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뒤에다가 현재 완료 시제 써야 돼요. 그러니까 since 뒤에는 과거 시제를 쓰고 그 다음에 콤마 찍고 그 다음에다가는 주절이라고 하는 것이죠. 주절이라고 하는 곳에서는 현재 완료 have 피피를 써야 됩니다. 근데 얘가 뭐 할 경우 그 뜻을 안 가지고 있을 경우에는, 즉 뭐뭐 이후로가 아니라 뭐뭐 때문에일 경우는 뒤에 시제가 어, 아무거나 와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때문에죠. 그래서 어, 비행기 날개의 수정사항 수정해야 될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개선이 필요하기 때문에 마지막 디자인 승인이 뭐 됐다? Delayed 됐다. 정답은 그래서 C가 됐습니다. 그래서 since가 이후로가 아니라 때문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백오십 번 보겠습니다. 백오십 번 보시면은 자, auto 어쩌고저쩌고는 is a full service dealership. 자, 그러면 뭡니까? Full service dealership이라는 것은 판매상이라는 뜻이죠. That sells used cars. 그리고 and repairs 되죠. 얘네는 뭐하고 used car, used car는 중고차죠. 중고차를 팔고 그리고 repairs all type of vehicles 뭐도 가능하다. 그렇죠. 다른 어, 모든 차종들을 repair 수리할 수 있다. 되죠. 정답은 그래서 A and B 형태인, 그렇죠? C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C and가 정답이 됩니다. 자, 백오십일 번 볼게요. 자, everyone. 자, traveling 앞에 괄호 한번 쳐볼까요? Traveling to conference in 부산까지가 괄호를 치시면은 everyone will be scheduled죠. For the 어, nine a m train. 그래서 아홉 시 비행기로 뭐 될 것이다? 예약이 될 것이다. 그렇죠? 만약에 alternate arrangement are requested. 그래서 대, 뭐 하지 않으면, 그렇죠? 대안이 다른 어떤 예정, 약속 예정들이 뭐 되지 않으면, 요청되지 않으면, 그렇죠? 어, 정답은 그래서 D가 의미상 D가 됩니다. 왜냐하면 저기는 부사접속사가 들어가야 되는 케이스가 되고요. 앞에 문장이 깔끔하게 끝났어요. 그 명사절이나 어, 명사절은 안 되고요. 형용사절이나 부사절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A, B, C, D의 이 아이들이 다 A는 if so는 그렇다면이고요. 그 다음에 어, either 이거는 부사입니다. 또는 대명사로 쓸 수, 쓸 수 있고 둘 중 하나 이런 뜻으로. 그 다음에 as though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 unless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어떤 arrangement가 즉 어, 예약이나 예매 또는 어떤 일정이 조정이 예정이 뭐 되지 않으면, 요청되지 않는다면 뭐 될 것이다. 여기서는 모든 사람들은 아홉 시 비행기, 아홉 시 비행기, 아홉 시 train을 타게 될 것이다 라고 하죠. 정답은 D가 되겠습니다. 자, 백오십이 번 볼게요. 자, Stella Sons Charity는 gala, gala라는 것은 우리가 갈라쇼예요. 우리 김연아 했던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밥 먹을 때 보통 이런 걸 하는데 축제죠, 사실은. 그래서 charity gala가 was postponed by a month. 뭡니까? 한 달 정도 미뤄졌대요. 그래서 invitation이 need to be reprinted. 그래서 정답은 C가 되겠죠. 그래서 의미상 그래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except라는 단어는요, 주로 우리가 뭐로 많이 씁니까? 전치사로 말했죠. 아까 뭐뭐를 제외하고라는 형태로 되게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동사로 또 뭐뭐를 제외시키다라는 말도 됩니다. 때로는 얘를 뭘 써서 접, 얘를 때로는 우리가 접속사로 쓰기도 합니다. 접속사로 쓰기도 하는데 이때는 주로 보통 이제 우리가 that절을 뒤에 많이 써요. 여기서는 안 되고요. 의미가 안 맞습니다. 그 다음에 어, whether는요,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하려면 뒤에다 or not을 써서 먼저 맞춰야 되는 거고요. Yet은 여기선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so. 그래서 어, 그래서가 되겠죠. 그래서 invitation 초대장들이 어떻게 된다? need to be, need to be reprinted. 다시 뭐 된다? 출력되어야 한다가 되죠. 정답은 그래서 C, so가 되겠습니다. 자, 백오십삼 번. 여러분 이제 지겹게 봤지 않습니까? 앞에 조동사, 뒤에 동사, 콤마 있고 맨 앞에 비어 있고 무슨 접속 자리? 그렇지. 부사절 접속사 자리. 근데 A, B, C, D 중에 부사 접속사는 B밖에 없으니까 B 끝.
하, 백오십사 번 보겠습니다. 백오십사 번. Rain can cause a baseball game to be delayed or cancelled. 뭡니까? 비가, 그쵸? 비가 어, 야구 경기를 지연시키거나 연, 지연시키거나 또는 뭐 할 수 있다? 그렇죠? 취소시킬 수 있다. 그 다음에 the field becomes too wet. 만약에 뭐가 된다면, 그렇죠. 이거는 여러분 앞에 있는 주어동사 있고 뒤에 주어동사 있으니까 저기는 접속사라는 걸 알게 될 것이고, 그렇죠? 우리가 넣을 수 있는 아이는 부사 접속사 넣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A, B, C, D가 A, B, C는 부사 접속사고 and는 등위 접속사죠. 그럼 해석을 해야 돼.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 어, 뭐 됩니다. 취소되거나 연기되거나 취소될 수 있습니다. 또는 비가 그렇게 만듭니다. 라는 말이 되지. 만약에 뭐 한다면 field becomes too wet. 그래서 그 운동 경기장이 너무 뭐 되면 젖어버리게 된다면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A, if가 되겠습니다. 자, 백오십오 번. 요게 사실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음, 자, 그래서 한번 봐봅시다. 자, Carol Line shipment는, 그죠? 어, ships. 얘네의, 어, 배들은, 그죠? 얘네의 배들은, 여기서 ships는 여기서는 그 여기 뒤에 있는 ships는 동사가 아닙니다. 배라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씨엘 shipment의 배들은 are wider than, wider 더 넓다. 그리고 여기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shipment의 ships까지가 주어가 됩니다. 또 여기 지금 and랑 can 사이에 개가 들어가요. 그리고 어, 씨엘 라인의 배들은 can carry more cargo, 그죠? 더 많은 화물을 실을 수가 있다. 이러면 더 운반시킬 수 있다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그래서 increasing revenue. 그래서 콤마 찍고 ing인데 우리가 보통 뭐뭐 하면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뭐 하면서 증가시키면, 점차 증가시키면서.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D가 됩니다. 그러므로 증가시킨다는데 아마 여러분 이게 좀 어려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두시고요. 이렇게 우리가 콤마 찍고 ing라서 분사 구문을 만드는데 분사 구문에서는 그 앞에다가 아, 부사를 넣어서 쓸 수가 있어요. 특히 접속 부사 같은 경우는 의미상으로 전달이 연결이 잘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백오십오 번은 D가 되는데 어, 이 문제는 솔직히 여러분이 아마 이해하기 어려우실 겁니다. 근데 그냥 어, 넘어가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자, 그 다음에 백오십육 번 보겠습니다. 와우, 보세요 여러분. Determining이라는 것은 결정하다라는 뜻이에요. 뭐뭐를 결정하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어떤 상황을 보고 판단해서 결정하는 것 또는 연구나 이런 걸 통해서 가장 올바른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어, 잡아내는 그걸 우리가 determine이라고 그러는데, 그렇죠? 여기에서는 determine 뒤에 보면 this year's budget supply can be라고 하는 또 주어동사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 자리는 뭐요? 저 자리는 접속사 자리죠. 무슨 접속사일까요? 그렇죠. determine의 목적어를 잡는 명사절 접속사를 골라봅시다. 여기서는 A, B, C, D 중에서 접속사는 C밖에 안 됩니다. whether는 뒤에 주어동사는 뭡니까? 뭐뭐인지 아닌지 또는 뭐뭐인지 아닌지 이런 말 많이 쓰죠. 그래서 whether라는 개념을 여러분이 쓸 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얘는 그렇죠? 음.
그래서 어 그래서 I'm not sure whether I can do it. 그럼 내가 그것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나는 확실하지 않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determine whether he can do it. 그가 그걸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뭐다 확인해보다 이런 말이 되겠죠. 알, 밝히다, 알아내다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whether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백오십칠 번. 아, 요거는 요거는 여러분 이제 그냥 이거는 패스할게요. 요거는 뭐냐면 부정어 도치인데 아시는 분만 알아두시기 좋겠, 어, 좋겠습니다. 이거는 원래요 이렇게 됩니다. Employees 그 다음에 어, in the Mill, Mill Avenue Landscaping 이라고 하는 아이가 얘가 주어고요. 그 다음에 are, 그 다음에 seldom allowed가 됩니다. 그래서 거의 허락받지 않는다라는 뜻이 되죠. 아주 조금 허락받는다. 거의 뭐하지 않는다. 허락받지 않는다. 그렇죠? 뭐 하더라? Two, three consecutive weeks vacation time. 뭡니까? 어, 연속 삼 주 동안 연속으로 삼 주를 해서 휴가를 내는 것을, 그렇죠? 허용하지 않는다. 그건 간혹 허용한다. 정답은 그래서 seldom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위치는 employees가 주어가 되고요. 그 다음에 뒤에 in Mill Avenue Landscaping은 얘는 그 앞에 있는 employee를 꾸며주는 겁니다. 거기에 직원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원래 동사는 are예요. 그리고 그 뒤에 seldom allowed가 와야 되는데 이게 지금 도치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C, 아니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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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ldom이 되겠습니다. 자, 백오십팔 번. 자, 무슨 offers and technical support all of its software product. 그죠? 어, 어, 산타, 산타나 소프트는, 그죠? 다 제공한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its camp, 어, competitors only provide help for recent release. 걔네, 지, 걔네 경쟁사들은 최근 개봉된 것들에 대해서만 뭐 해준다, 도와준다 이런 말이 되죠. 그러면 여러분 봐봐요. 앞뒤의 상황이 뭐 됩니까? 상반이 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A, B, C 중에서 뭐 고르면 될까요? 그쵸? 정답은 B. Whereas가 whereas는 although랑 친구요. 바랍니다. 뭐뭐 하지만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어, 걔네 경쟁사들은 최근 판매되는 것들에 대해서만 도움을 주지만, 그죠? S는 S라는 S 소프트는 offer 제공합니다. 뭐에게? 네, 어떤 어떤 어, 제품에 있어서의 technical support를 제공한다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whereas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백오십구 번. 자, 이거는 여러분 우리가 어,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자, 미스터 앤더슨은 reviewed last month sales report 라는 다음에 deciding whether to restock content certain items. 그래서 뭐 합니다. 뭐 하는 동안 얘네가 어떤 특정한 아이템을 채워야 할지 말아야 할지 결정하면서가 돼서 정답은 여기서는 의미상 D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백육십 번 볼게요. 백육십 번은 wow, 여러분 봐봐요. Confidence were high 이라고 하는 조동사 있고요. 뒤에 보면 또 still fell short of 또 나왔죠. 그러니까 뭡니까? 둘 다 조동사 나왔으니까 저 맨 앞자리는 무슨 자리? 지겹게 얘기하고 있어요. 부사절 접속사 자리라고 제가 지금 몇 번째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지금만 해도 지금 몇 번째죠. 그래서 잘 알아두세요. 맨 앞에 밑줄을 그어져 있고 조동사 있고 콤마 찍고 조동사 있다. 그러면 맨 앞자리는 부사절 접속사 자리라는 거. 이건 통째로 외우시기 바랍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말씀을 많이 드렸죠.
그래서 여기서는 정답이 뭐가 됩니까? although가 됩니다. 아주 간단해요. 왜냐? although만 접속사고 나머지는 다 접속사가 아니에요. moreover는 게다가, however는 그러나, likewise는 마찬가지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정답은 the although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뭐지만 attend conference에 그죠? 참석률은 높았지만 네? 어, it still fell short of 어, organizers' goals. 그래서 그걸 기획하는 사람들의 뭐 목표에는 미치지 못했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although, 비록 뭐뭐 있지만이라는 뜻을 이 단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접속사죠. 자, 백육십 번까지 했고요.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